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구 감소 대응을 위해 우리 사회 다양한 분야에서 구조개혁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 기업 공개 시장에서 중소형주 약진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 공개를 주관하는 증권사들의 순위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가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에 본격 진출합니다. 중국 업체가 주도하는 이 시장에서 기술력을 기반으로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잇몸 질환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피부 질환 등 다른 부작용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인구가 빠르게 줄어들면서 경제를 넘어 범국가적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사회 각 분야에서 구조개혁을 단행해야 한다는 의견에 힘이 실리는데요. 첫 소식 성나균 기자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가속화되면서 구조개혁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 따르면 여야 인사 열여덟 명으로 구성된 국회 인구위기특별위원회가 지난 십사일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인구특위는 인구절벽 해결을 위한 정부의 대책을 점검하고 정책적 지원 방안을 강구하는 등 인구위기에 대한 대응 방안을 도출하는 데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인구특위는 육 대 핵심 과제를 설정해 구조개혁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육 대 핵심 과제로는 일생활이 조화를 이루고 차별 없는 출산 양육 환경 조성, 청년층의 워라밸 정책, 생애주기별 돌봄 체계 확충 등입니다. 국회도 인구 문제 해법을 찾기 위해 나섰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인구 문제이기 때문에 인구의 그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또 거기에 수반되는 노동의 문제, 연금의 문제, 또 교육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복합적으로 구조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연금, 노동, 교육이 반드시 개혁돼야 한다고 의견을 보탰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저출산은 소리 없이 나라를 죽이는 암이라며 저출산을 극복하려면 온 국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박홍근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인구위기가 이제는 현실이 됐다며 출산과 돌봄, 진학 등 모든 면에서 국가 책임을 강화해야 하고 획기적이고 과감한 대안을 제시해 국가적 위기 상황을 돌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정이 앞장서서 우리 사회 전반의 개혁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구조적 혁신을 통해 인구 위기로 촉발된 다양한 문제가 해결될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성나균입니다.
네, 지금 성나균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인구 위기로 인해서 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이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사회 각 분야에서 구조개혁이 시급한데 사실 구조개혁이라는 말이 굉장히 포괄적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해당될까요?
네, 사실 구조개혁이라는 단어는 사회 여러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개념입니다.
예.
그중에서도 이 저출산 고령화에 초점을 맞추면 크게 두 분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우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자리, 주거, 교육 등 시스템을 바꾸는 내용들이 포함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듦에 따라서 우리 사회를 downsizing하고 효율화하는 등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창출해주는 방향으로의 전환입니다. 사회 부문별로 살펴보면 노동, 교육, 연금, 국방, 재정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구 절벽 현상은 국가적인 위기를 촉발하고 그 위기는 사회 전반에 복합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연관되지 않은 분야가 없는 셈입니다.
예. 지금 우리 정부가 집중적으로 개혁을 추진하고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노동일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까?
네, 이 노동개혁은 김영삼 정부부터 시작해서 문재인 정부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의 해묵은 숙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핵심 국정과제로 등장은 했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이렇다 할 성공을 거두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윤석열 정부도 교육, 노동, 연금이라는 삼 대 개혁 분야 중에서 노동개혁의 필요성을 가장 먼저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윤 정부는 근로시간 제도 개편, 임금체계 개편, 노조 회계 투명성 강화 등의 방점을 찍고 과제를 추진 중입니다.
노동시장이 유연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거는 어, 정년 연장하고도 연련, 관련이 돼 있고요. 노동시장 개혁에 딸려, 딸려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많아요. 임금체계 개편이라든지, 그리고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한 재교육 시장이라든지, 그리고 그 빈간의 공공공간을 채워줄 수 있는 복지, 그 고용보험이라든가 아니면 사회.
이 중 주 오십이 시간제 유연화를 핵심으로 하는 근로시간 개편은 최근 고용노동부가 관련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지만 장시간 근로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확산하는 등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한국노총이 정면으로 투쟁하고 저항해 조합원과 노동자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내겠다고 말하는 등 노동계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사회적인 합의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최광 전 보건복지부 장관은 노동개혁이 성공하려면 개혁의 목적과 수단, 개혁 방향, 개혁 대상과 과제 선정 등에서 통합성이 확보돼야 한다며 세계 각국의 성공한 노동개혁 뒤에는 언제나 지도자와 정치권의 대화합과 노사 간 대타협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노동개혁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다른 분야에서는 어떤 개혁이 필요할까요?
네, 노동 다음으로 얘기가 나오는 분야는 교육입니다.
예.
학령 인구 감소에 맞춰서 지방교육 재정 교부금을 개편해 대학과 평생교육에도 쓸 수 있도록 하는 한편 반도체와 인공지능 등 첨단 분야의 교수진과 연구 장비가 부족한 현실을 타개하기 위한 다방면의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연금 개혁도 시급한 과제로 꼽힙니다. 국민연금은 이천삼십구 년에 적자로 돌아서서 이천오십오 년에 고갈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금보험 요율을 단계적으로 높이고 수급 시기를 늦추는 등 용기 있는 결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재정과 공공부문의 건전성 또한 산적해 있는 과제입니다. 우리나라의 국가 채무 비율은 이천십 년대 삼십 퍼센트대였다가 작년 기준 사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높아졌고 올해는 사십구 점 팔 퍼센트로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조동철 한국개발연구원 원장은 나랏빚이 계속 쌓여가면 국가 경제의 기초 체력이 떨어지고 언젠가는 국가 신용등급이 내려가서 경제 위기가 올 수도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인구 위기와 맞물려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에 거시적이고 종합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 문제를 구조적으로 풀어나가는 데 대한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어떤 단순한 한 부분만의 개혁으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정치라든지 사회라든지 문화라든지 또는 국제관계까지도 포함을 한 개혁과 혁신이 필요한 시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주신 이 많은 문제를 그러면 풀기 위해서 정부는 어떤 역할이 필요할까요?
근데 여러 부분에서 개혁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위해서는 정부 부처별로 다른 전략을 가지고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교육부는 정책 리더십을 가지고 수도권과 지역의 대학을 비롯한 교육 격차를 조정, 해소해야 하고요. 노동부는 산업부 등 관계부처와 협력해서 노동시장 개편을 지원해야 합니다.
예.
청년 인구가 급감하는 만큼 국방부는 군을 효율화하고 고도화된 무기체계를 갖추는 등 안보 전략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부처마다 시기와 내용이 다른데 이걸 정부의 모든 걸로 하면은 다시 실행 부처들이 도망갈 수 있는 기회만, 적극적인 회피할 수 있는 기회만 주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부처별로 명확하게 문제 발생 시기와 문제의 내용을 정해놓고 로드맵을 그리게 하고서 숙제로서 이걸 풀게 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총괄적으로 기획하고 방향성을 제시해줄 수 있는 힘 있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성공적인 구조개혁을 위한 방안들 성낙윤 기자와 함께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초 아이피오 시장은 대어가 실종되며 중소형주의 약진이 두드러졌는데요. 이 아이피오를 주관하는 증권사들의 순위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올해 들어 케이비증권의 아이피오 주간 실적은 영 건, 지난해 아이피오 주간 성적 일 위가 무색해진 상황입니다. 현재 한국거래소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한 기업 중에 케이비증권이 주관하는 곳은 없어 당분간 공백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선두주자를 달리는 곳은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일 분기 두 증권사는 세 건의 아이피오 주관을 성공시켰습니다. 뒤이어 키움증권이 두 건을 진행하며 삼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일 분기 아이피오 시장 성적은 중소형들이 성패를 갈랐습니다. 오아시스 마켓 등이 상장을 철회하며 조단위급 대여가 자취를 감춘 가운데 중소형 위주의 아이피오 시장이 재편된 겁니다. 한국투자증권은 나노팀 제이오 오브젠의 대표 주관을 맡아 인수금액 구백이십육억 원, 인수수수료는 약 삼십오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그 뒤를 이어 키움증권이 이십오억 원, 미래에셋증권이 십팔억 원의 인수수수료를 챙겼습니다. 중소형 증권사들의 약진도 눈에 띕니다. 하나투자증권은 티이엠씨 대표 주관을 맡으며 십 년 만에 아이피오 시장 복귀에 나섰고, 교보증권은 삼 년 만에, 하이투자증권은 이 년 만에 아이피오 상장 주관에 나섭니다. 다만 증권사들의 주관 실적 차이가 크지 않아 관건은 향후 아이피오 대어들의 상장 성공에 따라 얼마든 순위는 뒤바뀔 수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대어급인 두산 로보틱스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엘지 씨엔에스의 상장 여부에 따라 성적이 달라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배터리 시장에서 가격이 싸지만 에너지 밀도가 낮아 B급 배터리 취급을 받았던 엘에프피 배터리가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중국이 점유율을 높이던 이 시장에 K배터리 업체들이 도전장을 던졌는데요. 우리 기술력으로 단점을 극복하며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K배터리 삼 사가 리튬 인산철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테슬라, 포드, 케이지 모빌리티 등 완성차 업체들이 보급형 전기차를 내놓는 추세라 가격 경쟁력이 있는 엘에프피 배터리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글로벌 제작사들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부분들은 조금씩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어서 시장 확대는 확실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규격만 맞는다면 에너지 저장 장치 등 다양한 제품에 활용할 수 있는 만큼 엘에프피 배터리 수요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관측됩니다. K배터리 삼 사는 기존 삼원계 배터리 위주 포트폴리오에 엘에프피 배터리를 추가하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온은 지난 십칠 일 국내 이 차 전지 산업 전시회인 인터배터리에서 전기차용 엘에프피 배터리 시제품을 내놨습니다. 십여 년 전부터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시장의 수요 확대에 따라 현 시점에 공개한 겁니다. 특히 기존 엔씨엠 배터리 제조 기술을 활용해 저온에서는 성능이 떨어지는 엘에프피 배터리의 단점을 극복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인터배터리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용 엘에프피 배터리를 내놨습니다. 파우치형으로 제작해 중국 씨에이티엘의 각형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난 십칠 일 주주총회에서 최윤호 사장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해 중요한 플랫폼 중 하나라며 포트폴리오 다양화를 위해서 개발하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K배터리 삼 사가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 진출을 선언하며 중국에 도전장을 낸 만큼 이 시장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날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김효진입니다.
제너럴모터스 쉐보레가 이 세대 완전 변경 모델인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국내 공식 출시했습니다. 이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결합한 다목적성과 합리적인 가격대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박세아 기자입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국내 처음 선보였습니다. 지난 이월 지엠씨 시에라에 이은 지엠의 두 번째 신차입니다.
It will open a new chapter on Chevrolet brand, giving customers a unique premium experience on the segment. <clears throat> I'm sure it will be the next G M global success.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글로벌 시장 공략을 목표로 국내 창원 공장에서 생산돼 지난 이월 처음 미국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지엠은 지난 이월에만 육천 대를 선적하는 등 북미에서의 높은 수요에 힘입어 국내 출시를 앞당겼다고 밝혔습니다. 파주 자이로에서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직접 시승해보니 넉넉한 차체에도 가속이 잘 되는 편이고 주행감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외관 디자인에서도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결합한 크로스오버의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고가 천오백육십 밀리미터로 높지 않은 반면 축간거리는 길어 날렵하고 안정적인 이미지가 강조됩니다.
국내 모델에는 차량 정차 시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제어하는 오토 홀드 기능을 추가해 소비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신형 일 점 이 리터 이터보 프라임 엔진이 탑재됐고 최고 출력 백삼십구 마력, 최대 토크 이십이 점 사 킬로그램 미터의 성능을 갖췄습니다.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특히 이천만 원대 가격으로 동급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과 비교해 가격 경쟁력을 갖췄다는 평가입니다. 올해 오십만 대 생산을 목표로 내건 지엠은 트랙스 크로스오버 출시를 통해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씨유브이 모델을 찾는 소비자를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박세아입니다.
꼼꼼한 칫솔질과 정기적인 스케일링 가끔 놓칠 때가 있죠. 이제는 잇몸 관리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잇몸 관리에 소홀하게 되면 피부질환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서지은 기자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잇몸병이 있을 경우 피부질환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와 동국제약은 매년 삼월 이십사일을 잇몸의 날로 제정하고 잇몸 관리의 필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날짜 삼월 이십사일은 삼 개월마다 잇몸을 사랑하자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잇몸의 날을 맞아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피부질환을 가진 경우 건선 발생 위험이 약 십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흡연까지 하는 경우에는 건선 발생 위험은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잇몸 출혈이 있을 경우 아토피 발병 위험이 십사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잇몸병의 염증이 피부질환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잇몸에 질환이 있으면 그게 염증 수치를 높여서 그런 염증 반응들이 피부 질환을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질환의 공통점이 염증 질환인 거고, 한쪽의 염증이 심해지면 다른 쪽의 염증도 같이 심해질 수 있다.
잇몸 질환 환자가 동시에 피부병을 심하게 앓는 경우가 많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잇몸 염증이 좀 있는 편이어서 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씩은 고정적으로 가는 치과에서 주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있고요. 난치성 피부 질환이 같이 있어서 염증 치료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병원 가서 관리하고 있는 편입니다.
매년 잇몸의 날에는 잇몸 건강과 전신질환 간의 관계를 밝히는 연구를 발표합니다. 재작년에는 잇몸병이 있는 코로나 환자의 사망률이 아홉 배가 높다는 연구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는 잇몸관리 필요성을 전달하기 위해 관련 연구를 지속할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서지은입니다.
제주 삼다수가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친환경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노들섬에서 오는 이십육 일까지 진행되는 친환경 캠페인 Bottle to Something 굿즈는 플라스틱 보틀이 한 번 사용하고 버리는 빈병이 아닌 좋은 것이나 굿즈로 재탄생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캠페인 기간 동안 노들섬을 찾는 시민들은 친환경 굿즈 전시, 업사이클 브랜드와 운영하는 플리마켓을 둘러보고 분리수거 밸런스 게임 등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김용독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 본부장은 재밌고 즐겁게 분리배출의 중요성을 체감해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다며 노들섬을 찾는 시민들이 자원순환과 분리배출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 여파로 이십이 년째 오천만 원에 머물던 예금자 보호 한도 이슈가 재점화됐습니다. 정치권이 한도를 일억까지 높이겠다고 발벗고 나섰는데 실효성을 두고 면밀히 따져봐야 한다는 조언도 나옵니다. 보도에 김수빈 기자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이후 국내외적으로 예금자 보호 한도 이슈가 수면 위로 올랐습니다. 이 사태로 은행의 모든 예금에 대한 보장 가능성까지 말이 나왔지만 미 재무부는 현 은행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게 우선이라면서도 필요하면 정부가 예금자 보호를 위한 추가 조치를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정치권에서도 예금자 보호한도 증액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성일종 국민의힘 정책위의장은 지난 이십일일 금융위기에 대비해 보호한도 확대가 필요하다고 언급했고, 김성환 민주당 정책위의장도 같은 날 여러 가지 필요에 따라서 미국처럼 전체 예금자를 보호할 수 있는 법안을 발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야가 모두 예금자 보호법 개정안을 발의하거나 준비하고 있는데 현재 한도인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상향될 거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다만 업권 관계없이 일억 원으로 늘리는 경우 부작용이 더 심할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실에 따르면 보호한도인 오천만 원 이하를 예금한 고객이 전체의 구십팔 퍼센트를 넘습니다. 특히 한도가 상향되면 은행이 내야 하는 예금 보험료가 상승하는데 이 금액이 소비자에게로 전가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즉 고액을 예치한 약 이 퍼센트의 소비자를 위해 구십팔 퍼센트가 손해를 보는 구조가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단순 금액 자체보다는 계좌수를 살펴봐야 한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고액을 분산시켰을 수 있고 또 고액 예금이 흔들리면 구십팔 퍼센트의 예금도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제도의 실효성을 위해선 정교한 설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논의를 할 때가 됐다고 보고 오천만 원씩 쪼개서 예금하신 분들까지 포함해서 전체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을 좀 포괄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금융 소비자들을 보호하고자 한 취지가 변색되지 않도록 금융당국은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워치 박세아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간다에서 성소수자로 확인되면 최장 십 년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는 법안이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국제사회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볼커 튀르크 유엔 인권최고대표는 이 차별적인 법안은 세계 최악의 법안 중 하나라며 요웨리 무세베니 우간다 대통령에게 거부권을 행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튀르크 최고대표는 법안에 따르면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들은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 범죄자가 된다며 그들의 인권을 체계적으로 침해하고 혐오감을 부추기는데 면죄부를 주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법안이 대통령의 승인을 거쳐 최종 확정되면 우간다는 성소수자로 식별되는 것 자체를 범죄로 규정하는 최초의 국가가 됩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추진하는 연금개혁 법안이 사실상 확정되면서 시위가 격화되고 있습니다. 시위대가 도로 곳곳에서 불을 지르고 폭죽을 터뜨립니다. 파리 곳곳에서 쓰레기통이 불에 타고 시위대와 경찰 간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생방송 인터뷰에서 오래 기다릴수록 연금 적자가 심해진다며 다른 대안은 없다고 대국민 설득에 나섰지만 프랑스 전역에서 연금 개혁에 반대하는 제구 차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를 육십이 세에서 육십사 세로 늘리는 연금개혁법은 헌법위원회 승인을 거치면 연내 시행이 가능합니다. 오스트리아 빈에 위치한 레오폴드 미술관에서 몇 도 더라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사람들이 열심히 작품을 감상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벽면 속 작품들이 비뚤어져 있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의 작품 아테제 호수는 이 도가량 미세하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미술관 측은 단 몇 도의 차이지만 그림을 보는 것이 불편한 것처럼 지구 온도가 일 점 오 도 상승하면 인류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이번 전시를 기획했다고 말했습니다. 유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협의체에 따르면 인류는 이천삼십 년 중반까지 일 점 오 도의 기온 상승을 막기 위해 탄소 배출량을 지금의 절반으로 줄여야 합니다. 네덜란드에서 오소리가 판 굴 때문에 철도 운행이 중단되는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오소리가 철로 아래 파놓은 굴로 인해 철로가 내려앉을 위기에 처하자 운행을 중단한 겁니다. 최근 네덜란드 오소리들이 이전보다 훨씬 활발하게 굴을 파면서 오소리로 인해 철도 운행이 중단된 건 지난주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오소리는 보호종이기 때문에 오소리를 이주시키거나 거주지를 건드리려면 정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네덜란드 국영철도 프로레일 측은 대책을 논의 중이라며 안전한 철도와 오소리의 번식 모두를 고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 글로벌워치였습니다.
정부가 바이오 헬스 산업 수출을 늘리기 위해 올해 일조 원 이상의 K-바이오 백신 펀드 조성을 추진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늘 비상경제장관회의 겸 수출투자 대책회의에서 관계부처 합동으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바이오 헬스 산업 수출 활성화 전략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몬테네그로에서 체포된 테라폼랩스 대표 권도형이 미국 뉴욕 검찰에 사기 등 혐의로 기소됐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 뉴욕 경찰은 권도형을 증권 사기, 인터넷 뱅킹을 이용한 금융 사기와 시세 조작 등 총 여덟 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한화첨단 소재가 일억 사천칠백만 달러를 투입해 미국 조지아주 태양광 패널 부품 공장을 짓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트위터에 관련 기사를 공유하며 기후위기에 대응하면서 국내 고임금 일자리도 창출하는 것이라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신동원 농심 회장이 미국 내 제삼 공장 건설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신 회장은 오늘 서울 동작구 농심본사에서 진행된 제오십구 기 정기 주주총회에서 미국 동부 지역을 유력하게 후보로 검토하고 있다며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 계획을 구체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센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